안녕하세요, Producer DK입니다. 추석 연휴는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추석 연휴 때도 뭔가는 찍어봐야지 찍어봐야지 하다가 조금 늦어지게 됐네요. 암튼 제가 추석 연휴 직전에 갤럭시 노트 8을 구매를 했어요. 주로 카메라 기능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요거 직전에 홍미노트 4X를 메인폰으로 쓰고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카메라가 굉장히 후졌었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개인 채널을 시작한 만큼 좀 제 개인 채널은 저 혼자 촬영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고, 계속 스텝이나 촬영 감독님하고 함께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것 같아서 혼자 셀프 촬영을 하거나 간단하게 돌아다니면서 스케치 같은 걸 딸 때 써보려고 휴대하기 편한 좋은 카메라를 찾다 보니까 폰카만한 게 없죠. 그래서 노트 8을 사게 됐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요 며칠 전에 dxomark.com이라는 사이트에서 갤럭시 노트 8이 모바일 폰 카메라로는 최고점을 받았어요. 94점이면 굉장히 높은 점수거든요. 다른 폰들 보시면 90점대 점수가 거의 없어요. 근데 94점이라는 거는 굉장히 카메라를 좋게 평가를 받았고, 저도 여러 가지로 지금 촬영하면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카메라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갤럭시 노트 8 카메라를 이용해서 타임랩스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타임랩스 뭔지는 아시죠? 이게 사진 여러 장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빨리 돌려서 짧은 시간에 이렇게 훅 지나가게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적합한 소재가 없을까 하다가 역시 레고 만드는 그 과정이 아주 적당하지 않나. 마음 같아서는 제 밀레니엄 팔콘 만드는 거를 찍고 싶은데, 그 밀레니엄 팔콘은 제작 시간이 워낙 며칠씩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거는 나중에 찬찬히 찍어서 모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요 레고 10242 녹색 클래식 미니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할게요. 저도 예전에 미니를 탔었고 해서 요 키트를 계속 마음에 두고는 있었는데 일렉트로마트 영등포점을 갔다가 레고 20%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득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촬영 감독님이 오늘은 대신 만들어 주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만드는 과정 타임랩스 한번 보시죠.
매너 없어, 싸가지도 없어. 가끔 보면 정말 재수 없어. 성격 있어, 똥꼬집도 있어. 뭐 세상에 이런 놈이 있어. 대체 왜 내가 대체 왜 뭐가 부족하길래 대체 왜 내가 대체 왜 널 사귀는 걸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용서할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너무 좋아. 여자 많아, 아는 동생 많아, 뭐 하길래 맨날 약속 많아. 시간 없어, 너무 정신 없어, 어디 가면 종일 연락 없어. 대체 왜 내가 대체 왜 뭐가 부족하길래, 대체 왜 내가 대체 왜 널 사귀는 걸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용서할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너무 좋아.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용서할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으니까 너무 좋아. 오랜만에 꺼내보았지 졸업앨범. 아름다운 학창시절 풋풋한 날.
아뿔싸 이게 뭐야, 이건 아냐, 내가 아냐.
오랜만에 길을 가다가 만난 친구 어디 했냐 물어보네. 조용히 해.
그럴 땐 모른 척해 사람 잘못 보셨다고.
추억은 아름다워.
졸업앨범 불태워.
몽땅 태워. 추억은 아름다워.
주민등록 갱신해.
사진 바꿔.
조심해 조심해 미리 홈피사 지워.
이미 싹 다 버렸어.
추억은 마음으로 간직해.
무덤에 갈 때까지.
네, 이렇게 짧지 않은 시간 동안 타임랩스를 찍어 봤는데요. 저희가 막 급하게 만든 건 아니라서 한 4시간 정도 지금 연속으로 촬영을 했어요. 근데 뭐 별 무리 없이 잘 찍힌 것 같고, 지금 현재는 저희가 원래 쓰는 메인 카메라인 라이카 Q하고 그 노트8 카메라 뒷면 후면 카메라랑 동시에 찍고 있는데, 사실 지난번에 제가 레고 스타워즈 소개할 당시에 셀카 방향 렌즈로 찍었더니 화질이 조금 뭐 아쉽긴 하더라고요. 밝기가 왔다 갔다 하는 부분도 있었고. 근데 확실히 후면 카메라는 화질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라이카 Q하고 둘이 비교를 해보면 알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라이카 Q고요. 이게 노트 8입니다. 두 개의 화면 차이가 뭐 조리개 값이나 뭐 심각한 차이는 없는 걸로 봐서는 뭐 유튜브 촬영하고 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걸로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앞으로 뭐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비싼 돈 주고 산 핸드폰인 만큼. 아, 그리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렉트로마트에서 지금 20% 세일을 하고 있어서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조금 더 쌌던 것 같아요. 기회 되시면 영등포 일렉트로마트 들러서 레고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보니까 인기 있는 제품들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알림까지 켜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조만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이미 싹 다 버렸어. 무덤에 갈 때까지.